안녕하세요 여러분, 센트토크입니다. Hi guys, welcome back to Scented Talks. 제 지인들의 정보를 통해서는 이제 한국도 점점 날씨가 풀린다고 들었는데요. 그렇다면 무슨 뜻이냐? 봄이 이제 다가온다는 뜻인데요. 특히나 오늘 영상에서 제가 추천드릴 향수들은요, 차향입니다. 일단 차향이라면은 이게 무슨 향을 뜻하는 거지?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소개해드릴 다섯 가지의 향수는요, 처음 순서는 가볍고 산뜻해서 이제 막 다가오는 봄에 쓰기 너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뒤로 넘어가면 넘어갈수록 creamy해지면서 조금은 spicy, woody해지는 그런 매력적인 향수들도 있으니 순서대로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첫 번째 향수로 바로 넘어가 볼까요? 제가 첫 번째로 추천드릴 향수는요, 이미 향수 덕후들에겐 꽤나 잘 알려진, 특히 한국에서는 정말 꽤 유명해진 산타마리아 노벨라라는 브랜드인데요. 그 브랜드가 작년에 special edition으로 세 가지 향수를 한정 판매했는데요. 그 향수들이 너무 인기가 많아서 지금도 계속 ongoing으로 판매한다고 들었어요. 그 세 가지 향수들 중에서도 저는 오늘 젤소미노라는 향수를 추천해 드릴 건데요. 제가 영문학 전공자로서 이 책을 모티브로 삼은 이 디자인은 안 사고는 못 배기는 디자인이었어요. 이렇게 한번 책 꼬지를 이렇게 당겨서 열어보신다면 약간 오브제처럼 해놔도 될 것 같은 이런 패키징에 마치 책을 읽듯이 열어본다면 따라라란따.
Don't even worry about it.
그래서 패키징을 한번 다 열어본다면은 이렇게 영롱한 향수가 나타나는데요. 오늘도 사실 차스러운 이 모티브를 삼아서 옷도 한번 이렇게 입어봤는데 지금 이 향수랑 색이 찰떡인 것 같네요. 혹시 고급진 중식당이나 아니면은 차이나타운 같은 데 갔을 때 차를 시킬 때 어떤 차를 시키시나요? 저는 주로 가족이랑 갈 때는 그린티나 자스민 tea를 자주 시키는데요. 그 중에서도 자스민 tea를 마실 때 이 향수 향이 나요. 이 향이 얼마나 자스민 tea랑 유사하냐면 제가 처음으로 이 향수를 시향하러 백화점에 갔을 때 처음에 코에 훅 치고 들어오는 그 부드러운 자스민 꽃잎과 그리고 후반으로 넘어갈수록 green tea의 은은한 향도 살짝 나는데요. 그만큼 약간 어딘가 쌉싸름하고 약간 향긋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건 아마 top note에 있는 bergamot, tangerine이랑 pink pepper 역할이 크지 않을까 싶은데요. bergamot이랑 tangerine이라는 레몬이랑 비슷한 오렌지 향이 나는 게 자칫하면 너무 꽃향이 진하게 느껴질 수 있는 그 노트를 중화시켜주면서 조금 더 이 향수가 상큼하게 느껴지게 도와줘요. 그리고 이제 middle note로 들어가면은 제가 정말 좋아하는 꽃향들이 있는데 저는 white floral이나 yellow floral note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White floral의 대표적인 중 하나는 자스민을 빼놓을 수는 없는데요. 이 향수에도 어김없이 자스민 sambac이라는 note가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자스민 sambac이라는 그 creamy한 느낌을 잘 살려주는 또 하나의 yellow floral 이름은 일랑일랑인데, 일랑일랑이라는 note가 한국에서는 그렇게 흔히 쓰이지는 않는 note인 것 같아요. 근데 외국에서는 여름이 되면은 정말 선호하는 note들 중에 하나거든요. 어떤 느낌이냐면 해변가나 아니면은 약간 섬에 갔을 때 노란색 꽃이나 그런 creamy한 꽃들이 활짝 만개해가지고 엄청 예쁘게 피어난 향들이 느껴져요. 제가 만약에 이 향수를 뿌리고 싶은 날에는 이런 mute하거나 파스텔 톤의 드레스나 봄에 어울릴 만한 샤랄라한 원피스 또는 블라우스를 같이 매칭해 줄 것 같은데요. 그만큼 이 향을 정말 맡아보면은 우아한 이라는 단어가 가장 먼저 떠오르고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자스민 차를 시킬 때 그 서버분이 와가지고 또르륵 한 잔 이렇게 따라줬을 때 향기가 훅 올라오는 그런 향이 나요. 이 향을 뿌리면은 처음에 느껴지는 향이랑 맨 끝에 dry down에서 느껴지는 향이랑 되게 다르다고 느껴지니 꼭 이 향수는 한번 착향해보시고 어떻게 느껴지시는지 저한테도 한번 <laughs> 알려주시면 되게 재밌을 것 같아요. 제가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향수는요, Merchant of Venice의 Blue Tea라는 향수인데요. Merchant of Venice의 Blue Tea는 이 차 향이 두 가지가 사용이 되는데요. 첫 번째는 메인 Blue Tea에서 영감을 받은 Blue Butterfly Pea Flower라는 tea 종류인데요. 이게 이름은 <laughs> 되게 길지만 사실 저희가 흔히 한 번쯤은 들어봤을 만한 울롱차 종류의 하나라고 들었는데요. 그래서 그런지 이 향을 처음 맡을 때는 울롱 특유의 그 쌉싸름하고 살짝은 dark한 차 향이 올라와요. 제 친구가 맡았을 때는 울롱티보다는 그린티 note가 더 느껴진다고 했는데요. 그것도 맞는 게 두 번째로 사용된 차 향이 그린티 note가 쓰였다고 하네요. 맨 처음에 소개시켜드린 젤소미노랑은 어떻게 다르냐면요. 첫 번째 향수는 조금 더 fresh하고 citrusy 한다면은 이 향수는 살짝 earthy spicy한 느낌이에요. 조금은 더 woody한 느낌이 들고 조금 더 쌉싸름한 그런 느낌이 잘 표현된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해서 막 쓴 느낌은 아니고요. 약간 fresh spicy한 느낌이 나면서 이거는 남녀 상관없이 정말 유니섹스한 향수인 것 같고요. 모든 <laughs> 연령대에 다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이거는 나이나 성별을 따지기보다는 날씨를 정말 많이 탈 것 같은데 따뜻해지는 봄 햇살에 약간 차 한 잔을 하면서 즐기는 여유를 느낄 수 있을 그런 향수고요. 또한 제가 사는 영국에는 비가 자주 오거든요. 그래서 비가 내릴 때 제가 이 향수를 착용했을 때는 빗방울에서 느껴지는 그 특유의 촉촉한 수증기 느낌을 배로 더 잘 느끼게 해줄 수 있는 그런 독특하고 매력적인 향이라서 꼭 여러 가지 바뀌는 계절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이 향수를 시향해보는 걸 추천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 향수도 앞서 소개해드린 향수 못지않게 패키징이 너무나도 고급진데요. 일단 이 흰색이 그냥 플라스틱 재질이 아니라 포슬린으로 만들어졌대요. 그래서 중국에서 만드는 걸로 유명한 China bone 있잖아요. 포슬린 그 느낌을 잘 살려서 만들었는데요. 이 울롱차가 원래는 중국에서 난 그런 종이라고 해요. 그래서 거기서 손수 담아온 그 울롱차 잎의 모티브를 삼아서 이런 포슬린 병에도 한번 담았다고 하는데요. 이런 컨셉이 확실한 향수들을 되게 즐겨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향 자체만 좋은 게 아니라 컨셉이 또렷하면 또렷할수록 더 눈에 가는 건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향수는 밀크티처럼 약간 묵직하고 크리미한 향이랑 fresh하고 산뜻한 그 향수들의 중간 지점인데요. 이 향은 르라보의 떼누아 이십구입니다. 떼누아가 어떤 느낌이냐면요. fresh spicy한데 fresh보다는 spicy하고 aromatic한 느낌이 훨씬 더 많이 들어요. 사실 고백을 해보자면은 제가 향수를 좋아하게 된 지 얼마 안 됐을 때 초반에 이제 막 여러 가지 향수들을 약간 시향해보고 코를 단련시키고 있었는데 르라보에서 떼누아를 한번 처음 시향을 해봤거든요. 근데 정말 머리가 띠용해주는 향이었어요. 제가 그때는 아직까지는 약간 fruity floral한 계열들을 좋아하고 워낙 촉촉한 산뜻한 향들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런 중성적인 향의 매력은 잘 모르던 때였거든요. 그래서 그때 처음에 맡았을 때는 오, 담배 냄새? <laughs> 담배 냄새가 왜 이렇게 나지? 해서 되게 충격을 먹었던 그런 기억이 있는데요. 근데 아니나 다를까 베이스 노트에 tobacco라는 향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어떤 사람들은 약간 흙 내음이 느껴진다고도 하고 어떤 사람들은 홍차 같은 그런 쌉스름한 느낌도 난다는데 저는 딱 그 어딘가 중간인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이 향수를 시향해봤을 때는 나랑은 정말 안 어울리는 향수다라고 생각을 하고 넘어갔는데 일 년 뒤에 제가 다시 이 향을 도전해보려고 돌아왔거든요. 근데 그때 시향했을 때는 제 코가 이미 다른 향수들에 단련이 됐는지 이 향이 너무나도 매력적이게 느껴지는 거예요. 이 향을 맡을 때 어떤 느낌이 나냐면 처음에는 무화과의 크리미한 느낌이 cedarwood랑 같이 감싸 안으면서 비가 내린 뒤에 이슬이 맺힌 그 젖은 숲속을 새벽에 차분하게 혼자서 걸으면서 여러 가지 생각을 정리할 때, 그리고 산책을 하면서 한숨을 크게 들이쉴 때 거기서 느껴질 만한 그 숲의 촉촉함, 이슬, 약간의 earthy한 흙내음이 느껴지는 그런 향수예요. 한국인들이 중성적인 향수를 떠오를 때는 르라보의 산탈 삼십삼나 아니면 Another thirteen 그런 향수들만 생각하는데 사실 떼누아라는 향수는 비교적 덜 알려졌거든요. 근데 저는 그 세 가지 향수들 중에 이 향수가 가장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점이 추운 겨울이랑 봄 사이 딱 그 애매모호한 그 계절에 약간 트렌치코트 입기에는 너무 춥고 그렇다고 뭔가 패딩 입기에는 <laughs> 이제 날씨가 많이 풀려서 예쁜 옷을 입고 싶을 때, 한창 꾸미고 싶을 때 그때 약간 mute한 색감의 코트, 특히나 회색 코트를 쫙 차려입고 뻣뻣한 흰색 셔츠에다가 출근을 하면서, 근데 출근 시간을 딱 맞춰서 가는 게 아니라 나는 여유로운 사람이야 하면서 한 삼십 분에서 한 사십 분 일찍 출근을 해가지고 카페에 가가지고 홍차를 시킬 줄 아는 그런 여유가 있는 매력적인 사람이 이런 향수를 뿌리고 다닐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올 봄에 그런 여유로운 매력, 시크함을 뿜어내는 사람이 되고 싶다 하면은 이 향수를 함께 패션이랑 레이어링 해가지고 독보적인 분위기를 한층 더 끌어올리는 그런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자, 이제 네 번째 향수가 벌써 다가왔는데요. 르라보의 떼누아가 약간 우디 spicy 했다면은 이 향도 woody spicy한 향인데 거기에다가 이제 살짝 더 spicy한 cardamom을 한 방울 똑 더 넣고 creamy한 우유도 몇 방울 똑똑 떨어뜨리면 날만한 그런 향수인데요. 그런 매력을 담고 있는 향수는 바로 비디케이 Parfum의 위 샤넬입니다. 제가 이 향수는 travel 스프레이용으로 갖고 있어서 아껴 쓰고 있거든요. 그리고 혹시라도 제 소중한 구독자분들 중에 한 명이라면은 예전에 제 영상에서 이미 한번 다룬 향수인 걸 알고 계실 거예요. 저의 소중하디 소중한 구독자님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향수도 떼누아랑 비슷하게 top note에 fig note가 있는데요. 떼누아에서 느껴졌던 fig note는 훨씬 더 green한 느낌이 있었다면은 여기서는 무화과가 정말 잘 익어가지고 가을에 농사할 때 무화과 나무에서 그 줄기마저 똑 이렇게 하고 떼어내면은 줄기에서 느껴지는 creamy하고 끈적한 그 흰색 느낌 아시나요? 이제 그 무화과의 creamy한 향이랑 spicy한 cardamom의 느낌이 많이 첨가돼가지고 마치 바람이 많이 부는 날에 카페에 들어가가지고 chai tea를 시켰을 때 딱 그 향이 연상이 돼요. 사실 chai라는 뜻 자체가 차여서 tea도 차잖아요. 그래서 차차라고 하기엔 조금 어색하니까 그냥 차이 라떼라고 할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날씨가 많이 춥거나 바람이 많이 불 때 차이 라떼를 즐겨 마시는데요. 커피 특유의 느껴지는 씁쓸함은 오늘따라 안 땡기고 또 그렇다고 달달한 밀크티나 핫초코를 시키기엔 음, 입안이 너무 텁텁할 것 같을 때 그때 딱 차이 라떼를 시키는데요.
Creamy한 거품이 이렇게 몽글몽글 입가에 느껴지는데 거기서 이제 spicy한 향료들이 막 느껴지거든요. 웃기게도 제 주변의 지인들이 처음 맡아봤을 때 이 향에 대한 호불호가 되게 강했는데요. 어떤 사람들은 약간 호랑이 연고 같은 향이 난다기도 하기도 하고 또 어떤 사람은 연필을 깎을 때 맡아질 만한 그 나무? 나무 껍질 향도 난다고 하는데 그것도 어느 정도 일리가 있는 게 middle note랑 base note에 vetiver랑 sandalwood가 쓰이거든요. 그래서 연필을 깎을 때 느껴질 만한 그런 나무 향도 느껴지는 게 맞을 거고, 그리고 호랑이 연고는 cardamom 특유의 spicy한 느낌이랑 약간 톡 쏘는 연고 같은 느낌도 어느 정도 있어요. 근데 그게 다가 아닙니다. 이 영상의 주제가 차향인 만큼 이 향수에서도 black tea note가 함유되어 있는데요. 저희가 생각하는 그 오설록의 푸릇푸릇한 녹차잎 그런 향이 아니라 정말 deep하고 검정색이 떠오를 만한 black tea라는 note가 들어가 있는데 깊이감이 느껴지는 홍차잎이랑 되게 유사한 향을 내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차 향은 한번 시도해보고 싶은데 현재 시장에는 너무 fresh한 그런 차 향들밖에 없었어. 나는 조금 더 spicy하고 creamy한 그런 향들을 도전해볼래 한다면은 비디케이 Parfum의 Gris Charnel을 한번 추천해볼게요. 이 향수는 특히나 제가 프랑스에 갔을 때 되게 애용했는데요. 그만큼 약간 파리지앵의 느낌을 잘 살린 도시적이고 중성적이고 모던한 느낌을 잘 담고 있는 향수라서 한 번쯤은 꼭 가서 시향해보시는 거 추천할게요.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 향수가 남았는데요. 이 마지막 향수는 creamy한 녹차 라테 그 잡채인데요. 이 향수의 이름은 메종 마지엘라의 Matcha Meditation입니다. Matcha Meditation은 제가 지금 한국에 향수를 두고 와서 현재는 갖고 있지 않은데 제가 한때 되게 애용했던 향수 중에 하나예요. 혹시 스타벅스에 가면 주로 무슨 음료를 시키시나요? 저는 두 가지 중에 하나인데요. 그 중에 하나가 녹차 프라푸치노예요. 녹차 프라푸치노를 마실 때 그 크림 특유의 부드러운 느낌과 녹차 파우더에서 느껴질 만한 고소한 향이 있잖아요. 거기다 이제 약간 바닐라 아이스크림도 함유된 것 같아서 그 세 가지 재료들이 함께 딱 blending 돼가지고 들이켜 마시면 달달 쌉쌀 고소한 느낌이 다 같이 느껴져서 정말 황홀한데요. Matcha Meditation은 제가 앞서 소개해드린 향수 네 가지보다 훨씬 더 달달한 느낌인데요. 그 달달한 느낌이 아마 base note에 있는 화이트 초콜릿 덕분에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 Niche 향수들을 보면은 그냥 dark한 초코나 아니면 밀크 초콜릿 그런 향수들은 제가 몇 번 접근해봤는데 화이트 초콜릿의 향을 표현하는 건 진짜 드물거든요. 그래서 이 향수가 저한테는 더 매력적으로 느껴졌고 그뿐만 아니라 화이트 초콜릿의 달달한 느낌이랑 잘 어울리는 middle note에 있는 자스민 꽃이 함께 합쳐지면서 아, 정말 blending이 잘 됐다, quality가 되게 괜찮은 향수다 라고 느꼈거든요. 그래서 이 향수는 이제 막 대학생이 돼가지고 친구들이랑 같이 과제를 하러 카페에 갔는데 봄이 다가오면서 날씨가 많이 풀렸잖아요. 그래서 더 이상 따뜻한 음료는 마시기 싫다 해서 마차 프라푸치노를 시켰을 때 그때 시원하게 한 잔 딱 들이켜 마실 때 느껴질 만한 그런 달달한 향이에요. 그래서 평소에도 달달한 향을 좋아하시거나 아니면은 creamy한 녹차 프라푸치노 향을 좋아하신다면은 한번 도전해보는 걸 추천드릴게요. 네, 여러분, 이번에도 어김없이 영상이 끝이 났는데요. 날씨가 점점 따뜻해지면서 봄 햇살이 느껴질 때 그때 차 한 잔의 여유와 함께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향수들을 함께 착향하면은 더욱더 나만의 매력을 잘 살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 영상을 한번 촬영했는데요. 오늘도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진짜로 인사하기 전에 remember, all's well that smells well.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Bye!